걸리버 여행기. 아주 오래전 영국에 살던 걸리버는 여행을 무척 좋아했어요. 어떻게 하면 새로운 세상을 탐험할 수 있을까 늘 고민을 했었죠. 그래, 배를 타고 멀리 떠나는 거야. 자신의 오랜 꿈을 이루기 위해 걸리버는 먼 나라로 떠나는 배를 탔어요. 와, 드디어 새로운 세상을 찾아가는 거야. 아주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배는 몇 달 동안 넓고 넓은 바다를 항해했어요. 파란 하늘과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졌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갑자기 어디선가 먹구름이 몰려왔어요. 하늘이 시커멓게 변하더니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잠시. 집채만한 파도가 눈 깜짝할 사이에 배를 와락 집어삼켰고 배는 순식간에 산산조각이 났죠. 걸리버는 부서진 나무 판자를 꽉 붙잡고 있는 힘을 다해 헤엄을 쳤어요. 아, 힘을 내야 하는데 자꾸 눈꺼풀이 감기네. 파도에 휩쓸려 떠내려가던 걸리버는 어느새 정신을 잃었죠. 얼마나 지났을까? 걸리버는 어느 바닷가에서 눈을 떴어요. 와, 살았구나. 천만다행이야. 걸리버는 따갑게 내리쬐는 햇빛이 눈부셔 손을 들어 가리려 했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손이 꼼짝도 하질 않는 거예요. 다리도 움직여 보았지만 마찬가지였죠. 이상하다. 왜 손을 움직일 수가 없지? 바로 그때였어요. 귓속에서 모기가 윙윙대는 것처럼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사람이야 괴물이야. 어쩜 이렇게 크지? 걸리버는 간신히 고개를 들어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죠? 몸이 온통 가느다란 밧줄로 꽁꽁 묶여 있는 거예요. 주위에는 집게 손가락만한 작은 사람들이 성냥개비 같은 창을 들고 서 있었어요. 걸리버는 깜짝 놀랐어요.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소인국은 책에서만 나오던 이야기인데 정말로 이렇게 작은 사람들이 있다니. 걸리버는 밧줄을 끊으려고 이리저리 몸을 움직였어요. 으악, 괴물이 움직인다. 소인국 병사들이 우두머리가 앞으로 나서더니 소리쳤어요. 거인은 가만히 있으시오. 그렇지 않으면 화살을 쏘겠소. 걸리버는 소인들을 향해 말했어요. 알겠어요. 얌전히 있을게요. 당신들을 해칠 생각은 조금도 없어요. 걸리버는 소인들이 미리 준비한 수레에 묶인 채 왕궁으로 끌려갔어요. 왕궁에 도착하자마자 구경꾼들이 개미떼처럼 몰려들었어요. 소인국의 왕이 걸리버에게 말했어요.
우리 백성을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면 밧줄을 풀어주겠소. 걸리버에겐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였죠. 고맙습니다. 자유로워진 걸리버는 왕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했어요. 왕은 예의 바른 걸리버가 마음에 들었죠. 왕은 걸리버에게 식사를 대접했어요. 빵은 걸리버의 손톱만 했고 포도주통은 동전만 했어요. 걸리버는 포도주 수십 통을 마시고 빵 수백 개를 먹은 후에야 겨우 배가 찼답니다. 아, 이제 배가 좀 부르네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살았다. 배가 고팠던 걸리버는 맛있게 실컷 먹었죠. 땀을 뻘뻘 흘리며 음식을 나르던 소인들은 그제서야 한숨을 돌렸어요. 걸리버는 소인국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구경을 했어요. 왕궁의 성과 집들은 자그마한 장난감 같았어요. 걸리버는 소인국 사람들이 들고 가는 무거운 짐을 손가락으로 집어 옮겨주고 바위에 깔린 사람들도 구해주었어요. 소인국 사람들은 인정 많은 걸리버를 좋아했죠. 그렇게 하루하루가 흐르던 어느 날, 걸리버가 한가로이 바닷가를 산책하고 있었던 어느 날이었죠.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더니 병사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이웃나라 적군의 함대가 쳐들어왔다. 모두 준비를 해라. 걸리버는 생각했어요. 지금껏 먹여주고 입혀주었으니 도와주는 게 도리지. 걸리버는 바닷속으로 첨벙첨벙 들어갔어요. 적군들은 걸리버를 보고는 겁을 먹고 벌벌 떨어왔어요. 화살을 쏘았지만 걸리버에겐 그저 모기가 무는 것처럼 따끔할 뿐이었죠. 걸리버는 어깨에 메고 온 밧줄 달린 갈고리를 군함에 척척 걸어 모조리 바닷가로 끌고 왔답니다. 적군들은 허겁지겁 도망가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와, 우리가 이겼다. 만세! 걸리버 만세! 소인국 사람들은 기뻐하며 걸리버를 향해 만세를 불렀어요. 왕은 큰 공을 세운 걸리버에게 높은 벼슬을 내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였어요. 불이야 불! 왕비님 궁전에 불이 났다. 걸리버가 급히 달려가 보니 궁전은 온통 불길에 휩싸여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둘러보아도 가까운 곳에 물이 보이지 않았죠. 모두들 어쩔 줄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죠. 안 되겠다. 급한 대로 이렇게라도 해야지. 걸리버는 궁전을 향해 시원스레 오줌을 누었어요. 덕분에 불은 곧 꺼졌고 사람들은 목숨을 구했어요.
그런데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소인들은 고마워하기는커녕 걸리버가 예의 어긋나게 궁전에 오줌을 누었다고 마구 야단을 치는 거예요. 걸리버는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소인들이 몹시 섭섭했어요. 뿐만이 아니었어요. 몇몇 사람들은 걸리버를 질투해 모함을 하기도 했죠. 하는 수 없이 걸리버는 배를 마련해 또다시 여행길에 나섰죠. 그런데 걸리버는 이번에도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을 만났어요. 파도에 휩쓸려 정신을 잃은 걸리버는 낯선 해안가에서 눈을 떴어요. 어딘가에서 쿵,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땅이 흔들리는가 싶더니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사람이 나타났어요. 이번에 도착한 곳은 거인의 나라였던 거였죠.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작은 사람이 다 있네. 거인이 걸리버를 손가락으로 냉큼 집어 올렸어요. 걸리버는 거인의 손 안에 쏙 들어갔죠. 거인이 숨쉬는 숨은 걸리버에게는 쌩쌩 부는 바람 같았죠. 거인이 말하는 목소리는 우르릉 쾅쾅 천둥소리 같았어요. 거인은 걸리버를 새장에 넣어 사람들이 많은 시장으로 데려갔어요. 자, 구경하고 가세요. 손가락만한 사람이에요. 정말이네. 어머머, 움직이는 인형이야. 저렇게 작은데 우리와 똑같이 생겼잖아. 거인은 뾰족한 막대기로 걸리버를 쿡쿡쿡 찔렀어요. 어서 재주를 부려봐. 그래야 사람들이 돈을 낼 거 아니야. 안 그러면 혼날 줄 알아. 어쩔 수 없이 걸리버는 거인들 앞에서 재주를 부렸어요. 춤추고 노래하고 칼싸움하는 흉내도 냈죠. 잘하네. 거참 희한해. 저렇게 작은 것이 제법 잘해. 소문을 듣고 거인국의 여왕이 걸리버를 왕궁으로 데려오게 했어요. 귀엽구나. 걸리버를 내게 팔거라. 애완동물로 삼아야겠다. 여왕은 아주 비싼 값을 지불하고 걸리버를 샀어요. 여왕은 아주 비싼 값을 지불한 걸리버에게 작은 집과 침대, 책상, 의자 등을 만들어 주었죠. 커다란 물그릇에 자그마한 보트를 만들어 띄우고 걸리버에게 타고 놀게 했어요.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을 조금씩 덜어주고 때로는 직접 먹여주기도 했답니다. 그래, 많이 먹거라. 한 해 두 해 그렇게 걸리버는 여왕의 보살핌을 받으며 지냈어요. 딱히 부족한 것은 없었지만 걸리버는 집이 몹시도 그리웠어요. 고향에 두고 온 가족들도 무척 보고 싶었죠. 정말이지 누군가의 애완동물이 된다는 건 조금도 즐거운 일이 아니었어요. 걸리버는 집에 돌아가기로 결심하고 기회를 엿봤어요. 여왕님, 저 혼자 산책 좀 해도 될까요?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못했더니 살이 좀 많이 찐 것 같아요. 그래, 그러려무나. 여왕은 선뜻 허락했어요.
그래, 지금이 기회야. 걸리버는 바닷가로 얼른 달려가 여왕이 만들어준 보트를 타고 있는 힘껏 노를 저었어요. 몇 날 며칠 열심히 노를 저어 거인국을 무사히 빠져나왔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걸리버는 소인국과 거인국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걸리버의 말을 믿지 않았죠. 걸리버는 여간 답답하고 섭섭한 게 아니었어요. 그러나 실망하지 않고 그동안 있었던 일을 책으로 쓰기로 했어요. 언젠간 사람들이 알아주릴 거라 생각하면서요.